서기 48년 바다 건너 온 한 인물이 신라 땅을 흔들었다는데 과연 누구일까? 그녀는 먼 이국 땅 인도 라자스탄의 공주 허왕후, 왕실을 뒤흔든 충격의 인물. 신라 김수로왕의 눈에 단번에 들어온 비밀 병기, 아니 비밀 연대기의 시작점. 왕과 왕비의 만남은 단순한 로맨스가 아니었다. 백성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은 이색 커플 탄생, 그리고 허왕후의 전설 중 하나, 신라 최초 우물마법. 손만 대면 물이 솟구쳤다는 전설이. 그러자 일부 신하들은 의심하기 시작했다. 이 이방인은 정말 공주가 맞나? 소문은 삽시간에 퍼지고 달빛 아래 주문을 외운다는 그녀의 비밀의식은 숲속 전설이 되어 전해진다. 대체 무슨 힘이었을까? 허왕후의 등장은 단순 로맨스가 아니었다. 향신료 직물 종교까지 신라의 인도 문화를 전파한 문화대이동의 서막. 왕비로서 백성들의 든든한 수호자가 된 그녀. 기근 전염병 전쟁 속에서도 민심을 단단히 잡았다. 하지만 허왕후에 대한 기록은 너무나도 희미하다. 왜 역사는 이 미스터리를 감추려 한 걸까? 사라진 문헌, 잊힌 전설. 그녀의 진짜 이야기는 어디에 숨겨져 있을까? 인도에서 건너온 공주, 신라 왕실의 비밀 연대기. 다음 편을 기대하세요.